사도 요한은 어, 사도 요한, 요한 공동체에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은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몸소 보여주셨고, 우리는 그 사랑을 따라하기만 된다, 따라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은 다 사랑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모든 사역들, 하시는 말씀, 또 치유의 역사들, 또 주님께서 하신 여러 가지 이적들은 그냥 하신 것이 아니라 다 사랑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졌고 죽음이 우리를 덮쳤기 때문에 우리는 늘 언제나 불안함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사랑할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랑할 수 없는 우리를 향하여 사랑의 고리를 다시 연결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만 참된 사랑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그렇다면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그 사랑을 어떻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지, 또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그 사랑의 연결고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죠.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 사랑을 실천하며 섬기는 삶을 살고 구제의 삶을 산다 할지라도 세상은 우리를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참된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두가 사랑을 모릅니다. 사랑을 모르기, 모른다라는 것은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모른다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런데 그 중에 하나님께 선택받은 일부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게 됩니다. 그 구원함을 얻게 됨을 통하여서 그 안에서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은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어떻게 사랑하는지도 전혀 모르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다른 한쪽을 보니까 저 사람들이 희한하게 살아가고 있거든요. 다르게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런 것을 보면서 자기와 다르니까 미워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좋아하는 무리가 뭐냐면 내 생각과 같고 내 의지와 같고 내 감정과 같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사랑할 줄 모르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랑하며 살아가게 되니까 자기와 다른 삶을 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세상은 우리 교회를 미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그럼 우리도 사랑을 한번 해보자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세상에서 견뎌지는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은 감정 중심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이 있을 때 사랑하고 감정이 떠나버리면 사랑이 다 날아가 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은 감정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무슨 사랑이라 그러죠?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하죠. 감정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이 떠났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조금 멀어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사랑을 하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증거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만 우리가 당황하지 않습니다. 내가 너에게 그렇게 잘해줬는데 넌 어떻게 나를 이렇게 배신할 수 있어? 이렇게 배신당했을 때 덜 충격받는다는 얘기죠. 원래 사람은 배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해도 너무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 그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그것이 세상의 속성이라는 것을 사도 요한은 먼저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사랑하는 우리를 먼저 이렇게 딱 바라봤을 때, 그럼 저 사람이 사랑하는 원인이 도대체 뭐냐? 그 예수라는 사람이 사랑한 것 아니냐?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는데 우리를 미워하기에 앞서서 누구를 먼저 미워하느냐? 하나님을 먼저 미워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을 미워하기 전에 예수님을 향한 분노가 먼저 큰 거예요. 우리 가인과 아벨의 경우도 보아도 우리 요한 일서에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요한 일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쳐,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인과 아벨이 제사 드렸는데 아벨의 제사는 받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아요. 그러니까 가인이 아벨에 대한 감정이 안 좋아졌는데 그 감정이 누구에게로 먼저 갑니까? 하나님에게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감정이 너무너무 좋지 않아져 버렸어요. 하나님의 감정에 대한 폭발함이 누구에게로 이어진 겁니까? 아벨에게로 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언제나 생각하는 것은 사상은 사람을 미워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에 대한 분노가 먼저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분노할 수밖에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어려움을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늘 언제나 결핍된 존재 아닙니까? 모자르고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 늘 언제나 불안한 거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넘치고 풍족하면 여러분 불안할 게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불안한 이유도 뭐냐면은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것도 있지만 현실의 나의 삶이 부족하고 결핍이 되어 있으니까 불안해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늘 언제나 불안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충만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죄 때문에 늘 언제나 우리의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결핍되어 있고 부자라고 뭐, 뭐, 부족하고 모자라기 때문에 늘 언제나 불안한 것이고, 모자라고 부족하다 보니까 신경이 굉장히 날카로워지는 거죠. 그래서 항상 불안하고 화를 내고 막 그냥 어, 분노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세상은 항상 결핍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그런 미워함이 크다는 것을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먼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었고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증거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십사 절 보십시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는지를 증명하는 것을 요한은 사랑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사망에 있을 때, 우리가 죽은 존재로 있을 때, 예수님을 몰랐을 때에는 여러분 아무것도 몰랐다는 이야기죠. 그러나 사망에 있을 땐 몰랐는데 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짐을 통해서 내가 사랑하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 사람이신 예수님에 대한 부분을 좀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 잊어버리냐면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뭐 시험도 이길 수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십자가도 질 수가 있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사람이심을 생각한다면, 예수님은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참 하나님, 참 사람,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늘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부분에만 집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사망이라고, 사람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벽하게 여러분 완주할 수 있었을까요? 좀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이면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완벽하게 이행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왜 그렇게 못할까요? 무엇인가 차이가 있기 때문이겠죠. 저는 성경을 읽다가 그 차이를 저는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읽을 때 제가 좀 굉장히 좀 생각을 했던 부분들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부터 비둘기가 내려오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어떤 음성이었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하신 말씀이었어요. 이 얘기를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아들로 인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아들로, 내 기뻐하는 자로 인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저는 이 인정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은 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존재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인정하면 그 인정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최선을 다해서 섬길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나를 무시한다 생각하면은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별로 관계도 갖고 싶어 하지 않고 그냥 뭐 그냥 대충 살아가고 싶어 하는 것이 우리 사람의 생각입니다. 예수님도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위험의 요소도 있었고 갈등의 요소들도 너무나 많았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와 떨어지는 것, 아버지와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통하여서 굉장히 깊은 고뇌에 빠지신 적도 있었고 갈등하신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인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아들로 인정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나의 삶을 통하여서 진짜 나이가 기뻐하는 자라는 것을 하나님은 인정하시는구나. 그 인정 뒤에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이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사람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사람이셨고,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이셨지만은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께 받았던 그 사랑과 인정이 있었기 때문에 끝까지 사명을 충실하게 수행할 수 있었고, 그 수행의 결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을 통하여서 진짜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도 주님으로부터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받았어요. 내가 그 인정받았다는 사실을 내가 기억하고 믿는다고 한다면 나도 그 인정받은 그 사랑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 사도 요한이 십사 절에서 우리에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인정받지 못했을 때는 어디에 있었을 때? 어둠에 있었을 때였다는 거죠. 그 어둠에 있었을 때는 사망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인정을 받게 되는 순간 우리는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가게 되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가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요한복음에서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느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여러분 다 외우는 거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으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게 오늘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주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내가 사랑하는 존재인가 사랑하지 않는 존재인가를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흠뻑 빠져서, 다시 말하면 주님의 사랑을 내가 인정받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다른 사랑에 목마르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 그렇게 큰데 다른 사랑에 목마를 게 뭐가 있습니까? 주님의 사랑이 그렇게 큰데 여러분 돈에 그렇게 목마르고 돈에 그렇게 목매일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사랑이 그렇게 큰데 다른 관계에 그렇게 목마를 필요가 무엇이 있겠냐라는 거죠.
이것을 모르는 사람은 다른 사랑을 찾아서 계속해서 헤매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권력이고 그런 것들이 무슨 관계고 인맥이고 그런 것들을 찾아서 목매이게 되죠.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랑의 본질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사랑받는 자라고 인정을 받았으면 그 사랑이 나에게 충만해질 수 있도록 늘 언제나 그런 충만함을 우리 가운데 가져야 됩니다. 그런 충만함이 있는 그 과정이 무엇이냐? 내가 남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못하느냐, 거기에 있다는 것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에 인정받는 그런 존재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나도 인정받았어요. 그렇죠? 여러분도 다 인정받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랑에 목매이지 마십시오. 집착하지 마십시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주님의 사랑을 인정받은 자의 삶입니다. 그러면은 이 사랑을 모르는 자와 사랑을 아는 자의 구분함을 오늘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우리 첫 번째 구분, 사랑하는 자와 사랑을 모르는 자의 첫 번째 구분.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절대적인 기준을 높이셨어요. 기준을 높이시되 그냥 높이신 것이 아니라 아주 절대적인 기준을 높이셨어요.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을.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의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여러분 구분이 됩니다. 영생에 이르는 자의 증거가 뭐라고 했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통해 증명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미워하는 자는 영생이 우리 속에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예수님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마음속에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뭐다? 살인이라고 말해요. 마음속에 여자를 품는 것이 뭐다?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결국 간음은 음란에서 출발하고 살인은 분노에서 출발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내 마음속에 여러분 제가 음란함이 많고 분노가 많다는 것 압니까 모릅니까? 안다고 얘기하면 곤란합니다 또. <laughs> 아무도 몰라요. 누구만 알아요? 나만 압니다. 나만 알아요. 그러니까 안 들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세상적인 보편적인 기준은 무엇이냐면은 안 들키면 죄가 아닙니다. 안 들키면 죄가 아니에요. 내가 들켜야 법에 접촉돼서 내가 뭐 난리가 나는 거지. 내 혼자 뭐 생각 품는데 뭐 그게 무슨 죄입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 기준을 높여버려요. 네 마음속에 무엇을 품는 것 자체가 여자 품는 것도 간음이고 미워하는 것도 간음이고, 마태복음에 보니까 라가라고 욕하는 것도 살인의 첫 증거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보통 보면 법의 테두리 안에서 들키지 않고 살아가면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다. 저 사람 법 없이도 사는 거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살아가야 되느냐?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까지 철저하게 기준이 높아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런 것들이 나의 의지와 노력으로 가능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이쁜 아가씨가 지나가면 이렇게 돌아가는 게 이게 본성이거든요. <laughs> 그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큰일 나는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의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누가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적당하게 타협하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살아가면 될 것 같지만 그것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우리는 어, 절대적인 기준의 노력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사랑하는 자의 삶은 절대적인 기준이 높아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자신을 부인해야 됩니다. 저는 이게 제일 힘들어요. 나를 부인해야 된다. 십육 절 보시죠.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럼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한데요. 그럼 진짜 죽어야 됩니까? 이 얘기는 아니겠죠. 진짜 죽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요한은 자신을 희생시키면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본보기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제시하고 있죠. 하나님과 그리스도께 속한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일을 본받아 살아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 나와 있지 않지만 몇 주 전에 보았던 요한일서 이 장 육 절 한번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면은 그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이 행하신 그대로 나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가장 큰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죠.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까? 우리를 친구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그런 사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뭐냐면은 내 친구를 위해서 진짜 죽으란 얘기가 아니고 나를 부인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거 말하면은 결국 죄의 본성이 나오죠. 나 중심적 삶에서 타인 중심적 삶으로의 변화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기 부인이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의 삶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세 번째는 실천적인 사랑을 이야기하십니다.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합니다. 요한은 생활에서 충분히 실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사랑의 예로 최소한의 생활조차 어려운 사람을 그냥 넘기지 말라라고 말을 하죠. 여기서 말을 하는 것이 있는데 특별히 십칠 절에 보니까 이 세상의 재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재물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 중립적인 거예요. 돈은요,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돈은 뭐냐면은 그 돈을 소유한 사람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나쁜 것도 될 수가 있고 좋은 것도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돈이라고 하는 이 재물은요, 가치 중립적이다라고 하는 말이 그런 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가치가 중립적인 이 재물이 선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내 선택에 달려 있는 겁니다. 그 선택을 무엇으로 예를 드냐면은 최소한의 생활도 어려움을 당하는 자, 요즘 말로 하면은 최소 생활비도 받지 못하고 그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그냥 지나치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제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살펴보다가 이천십일 년, 꽤 오래됐죠. 그렇죠? 이천십일 년도에 한, 어, 사건을 제가 인터넷에서 발견하게 되었어요. 좀 오래된 일이지만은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김우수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김우수. 누구냐면은 중국집에서 짜장면 배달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왜 중국집 하면 왜 맨날 짜장면만 배달할까요? 짬뽕도 배달하는데. <laughs> 하여튼 배달하시는 분이었어요. 근데 그 배달하시는 분이 강남 대로에서 불법으로 유턴하는 사람한테 치여가지고 그 자리에서 즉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김우수라는 분이 어렸을 때 굉장히 불행한 삶을 살았어요. 부모가 없어요. 부모가 없이 그래 살다가, 어, 고아원에 있다가 어떤 방화 사건에 연루가 되어서, 어, 교도소에 들어가게 되었죠. 교도소에서 굉장히 막 사람들한테 폭행도 당하고 어린 나이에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막 그렇게 그, 그 교도소에 그 험한 사람들이 막 마구대야겠습니까? 막 두들겨 맞고 있다가 교도소에서 어떤 간증하는 걸 들었는데 그 간증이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소년, 소녀, 가장들을 도와주는 사람에 대한 간증이었어요. 그리고 그 간증하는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 김우수라는 사람이 거기서 교도소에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한 오, 육 년 살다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또 전과자를 누가 또 받아줍니까? 그러다가 결국, 어, 중화요리집에 취직을 했어요. 이천십일 년도에 최저임금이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거기 기사에 보니까 칠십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칠십만 원을 가지고 열심히 살면서 어떻게 했냐면 종신보험을 가입했습니다. 종신보험을 가입을 하고 그 종신보험의 수혜자를 누구로 했냐면은 고아원의 학생을 지목을 한 거죠. 내가 죽으면 이 사람에게 보험 다 들어가게 해라. 또 칠십 명의, 칠십만 원의 그 돈을 가지고 끊임없이 사람들을 도와주고 사람들을, 어, 구제를 하는데 베푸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고 기록이 나와요. 그래서 대통령하고도 밥을 같이 먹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사람이 음주운전으로 불법으로 유턴하는 사람에 치여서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이게 굉장히 기사에 많이 났습니다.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장례를 치르려고 그러니까 상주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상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초록 어린이 우산회라고 하는 그 재단 알죠? 거기에서 최불암 씨가 그때 이사로 있었는데 그 최불암 씨가 그 얘기를 듣고 거기에 이제 기부도 많이 하고 그랬으니까 그분이 상주를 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장례를 치르고 자신의 재산을 다 그렇게 사회로 환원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이 사람의 삶은 참 불행한 삶이었어요. 그러나 어둠에 있는 삶이었지만은 어둠에서 생명의 빛으로 넘어오는 순간 그 생명이 어떻게 되었느냐? 그동안 자신을 가렸던 눈이 뜨여지게 되는 것이죠. 자기보다 더 불행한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사랑을 행함이라고 하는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의 역동적인 측면을 나타내고 진실함은 사랑의 질적인 측면을 나타냅니다. 이 김우수라는 분은 진짜 진실되게 사람을 사랑을 했어요. 사랑을 해서 그때 굉장히 신문에도 많이 보도가 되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나만을 위해서, 나 혼자만을 위해서 그렇게 쓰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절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누가복음에도 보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에서도 보면은 이 청지기가 주인의 빚진 자들 때문에 그 빚, 빚을 갚기 위해서 그 돈을 다 받은 것이 아니라, 다 받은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팔십 퍼센트만 받고 어떤 사람은 오십 퍼센트만 받았거든요. 청지기의 직무는 무엇이냐면 주인의 재산을 늘리게 하는 데 있어요. 요즘 말로 하면 펀드 매니저입니다. 재산을 관리해 주는 사람이죠. 그런데 주인의 재산이 깎였어요. 그럼 주인으로부터 책망을 받아야 되는 불구하고 이 청지기는 참으로는 잘한 일을 했다라고 이렇게 칭함을 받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그 재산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어떻게 사용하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해주고 있는 그런 비유이죠. 그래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를 눈뜨게 한다는 거예요. 그동안 가렸던 우리의 눈을 뜰 수 있도록 해주고 또한 어둠에 있었던 우리의 눈이 생명으로 옮겨짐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았던 것들을 볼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이 행함이라는 것은 사랑의 질적 능력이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이 사랑은 어떤 것을 나타내야 되냐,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결론 부분 한번 볼까요? 십구 절, 이십 절 보겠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진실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우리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저는 이 구절에서 참 위로를 받죠. 저도 많이 못 도와줍니다. 저도 많이 못 도와주고 저도 막 어떻게든 한번 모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뭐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에겐 사랑이 없습니까?
참 이런 부분들이 좀 죄책감으로 들어가요. 나도 도와줘야 되겠는데, 나도 누군가를 사랑해줘야 되겠는데, 그런 사랑의 실천이 나에겐 잘 보이지 않고, 그런 사랑의 실천함들이 없다고 한다면 내가 과연 이렇게 사랑에 대한 설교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죄책감도 심히 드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것들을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거기에 대한 가장 큰 개념이 무엇이냐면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신다는 이야기죠. 내가 이렇게밖에 할 수밖에 없는 사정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여러분, 속이 좁은 사람은요, 조그만 돌멩이 하나 튀면 파장이 커버립니다. 그래서 막 호들갑을 막 뜨죠. 근데 태평양 한바다에 여러분 조그만 돌멩이 하나 뜬다고 여러분 그것은 그렇게 넓어지는 그 반응이 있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냐? 우리보다 크다는 거예요. 우리는 속이 좁기 때문에 내가 이런 것을 못했고 내가 사랑을 실천하지 못했기 때문에 내가 사랑을 실천하는 나의 모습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나는 계속 어둠에 있는 존재가 아닌가, 그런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마음을 안다 모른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 앎의 이유가 뭐냐? 하나님은 나보다 크신 분이다. 나보다 마음이 넓으신 분이다. 여러분, 이게 너무 기가 막힌 거죠. 그렇다고 막 살란 얘기는 아닙니다. <laughs> 이런 걸 이용해서 막 살란 얘기 아니고 어쩔 수 없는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주님께서는 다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죄책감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죄책감에 빠지지 말라는. 한 번 우리를 붙드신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를 놓지 않습니다. 이게 견인교리라 그래요. 견인교리. 한 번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으면 절대 놓치지 않는 교리. 이것이 여러분 우리 장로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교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사랑을 베풀지 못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것 때문에 우리의 구원이 좌지우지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의 옷자락이라도 붙들고 있으면 새로운 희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요한은 말하고 있죠. 그래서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늘 넘어집니다. 이번 주 살면서도 여러분 계속 뭐 죄짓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실수하고 그렇게 살아갈 거예요. 하지만 그 실패와 실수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이해하고 넓은 마음으로 품어주기 때문에 이십일 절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담대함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은요 절대 담대하게 나아가질 못해요. 눈을 마주 못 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의 구할 것을 담대하게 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은 나보다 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내 사정과 형편을 이해하시기 때문에 그런 분이라는 이야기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오래 참을 줄 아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와 계속되는 응답의 경험을 암시하는 그런 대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응답에 대한 약속에는 여러분 반드시 선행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은 모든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드려지는 기도여야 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기도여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 합당함이 바로 보고도 마음을 닫지 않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품고 그의 계명대로 살려고 애쓰는 마음입니다. 애쓰는 마음. 여러분, 내가 마음대로 막 살아놓고 뭐 하나님 좀 이거 좀 해주세요, 어떻게 그러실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아니죠. 그렇죠? 애쓰고 노력하는 마음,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보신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그 계명은 무엇일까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러므로 결론은 딱 하나예요. 계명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가 사랑하는 것, 그것이 계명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계명을 실천해서 사랑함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사랑대로 나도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계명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계명을 실천하는 일이라고 했을 때 성경에 나타난 모든 말씀을 다 지켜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뭐 육백 몇 가지 그걸 어떻게 다 지킵니까 우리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율법을 통합적으로 통합해 주십니다. 그것을 무엇으로 통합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통합해 주십니다. 그래서 계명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계명을 사랑하는 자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귀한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니. 우리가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기만 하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포도나무로부터 내려오는 다양한 양, 영양분을 얻어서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 모두가 우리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잘 붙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사랑의 많은 행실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맺혀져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풍성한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통해 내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하는 증거를 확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